연예계에서 반드시 손절해야 하는 미친놈 TOP6. 6위. 김정훈 지인들을 뒤통수 친 문제적 배우. 한때 드라마 궁으로 순정파 남자의 대명사로 사랑받았던 김정훈. 부드러운 이미지와 훈훈한 외모로 여성 팬들의 큰 지지를 받았지만 실제 그의 행보는 상상 이상으로 충격적이었습니다. 김정훈은 한 여성과의 연애 및 임신 논란이 터지면서 대중의 눈밖에 나기 시작했는데요. 문제는 그가 임신 소식을 들은 뒤 바로 연락을 끊고 법적 분쟁까지 갔다는 점이었습니다. 게다가 이후 폭로된 그의 채무 관계와 지인들과의 금전 트러블은 사람을 믿지 못하겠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연예계 내부에서는 그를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라 평가하며 같이 일하거나 사적으로 가까워지는 것을 꺼린다고 전해집니다. 5위. 최철호 마이너스 술자리 폭행 영상으로 커리어가 무너진 드라마와 영화에서 묵직한 존재감을 자랑하던 배우 최철호. 그러나 2010년 술자리에서 후배 여배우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장면이 생생하게 촬영되어 언론에 보도되며 커리어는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처음엔 오해다, 장난이었다라고 해명했지만 영상 속 장면은 명백한 물리적 폭력이었고 대중은 등을 돌렸습니다. 그는 이후 택배 배송 등의 일용직으로 생계를 이어가는 모습이 보도되며 잠시 동정을 사기도 했지만 몇 년 뒤 또다시 음주운전 사건에 연루되며 복귀의 꿈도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처럼 반복된 실수와 자기 반성 없는 태도는 업계 내부에서도 절대 같이 일하면 안 되는 사람이라는 낙인을 찍게 만들었습니다.